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성탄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 있죠. 그날까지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또 삶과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일이 담긴 마태복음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일 장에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족보와 또 탄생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곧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께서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직책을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또 그 중에서 특별히 왕이 많이 강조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죠. 그 왕의 족보가 바로 오늘 말씀 일 장에 나옵니다. 이 계보, 왕의 족보에서 먼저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 다윗의 자녀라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소개합니다. 어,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왕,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참으로 구원을 이룰 왕가, 그것이 바로 다윗 왕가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을 주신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녀로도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족보는 여타 세상의 족보와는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왕의 계보라고 한다면 자랑스러운 업적을 많이 부각시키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상까지도 가진 왕이다, 그런 왕가에서 태어난 왕이다 라고 그렇게 미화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계보를 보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중간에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나오죠. 이렇게 십사 대, 십사 대, 십사 대 이렇게 구별하곤 합니다. 어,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하시며 자손과 땅과 그리고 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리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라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 약속하신 복이 이 계보를 통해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먼저 바벨론 포로기라는 어쩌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감추고 싶은 치욕의 역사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 왕가가 어떻게 치욕스러운 삶을 경험하게 되었는지가 숨기지 않고 그대로 드러나게 되죠.
즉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기 사백오십여 년 전부터 구약 백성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이 당시에도 백성들은 또 다른 바벨론, 곧 로마의 식민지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니라 아주 오래된 포로, 곧 영적으로는 마귀, 그리고 인간의 죄와 폭력에 눌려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이와 같은 바벨론 포로 시대와 같은 상황에 있는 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온 세상의 죄인의 역사 속으로 그분이 들어오셔서 마침내 참된 출애굽을 일으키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특징은 이 계보에 여성들의 이름이나 혹은 어떤 존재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들이 다 한결같이 이방 출신이거나 혹은 천한 여인이거나 죄를 지어서 아이를 낳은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나안 이방 여인으로서 시아버지 유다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은 다말이 등장하죠. 그리고 가나안 사람인 창녀, 기생 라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방인 모압인으로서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되어 재혼하여 아이를 낳은 룻이 있습니다. 또한 이방인 헷 족속 출신으로 다윗 왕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로 소개되는 밧세바가 나옵니다. 어, 여긴 밧세바라는 이름이 아니라 우리아의 아내라고 나오죠. 그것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찬란한 왕이었던 다윗의 아이를 낳은 사람이 우리아의 아내라고 소개됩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이런 어쩌면 감추고 싶은 여인들의 존재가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와 같은 인간의 죄와 치욕과 부끄러움을 모두 경험하시고 또 그 가운데서 구원하시며 그것을 모두 경험해서 아시고 그러나 그것을 이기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이 죄악된 역사를 마치 없었던 것처럼 그냥 좋은 점만 부각시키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정면으로 마주하시고 그 죄 가운데 들어오셔서 그것을 해결하시는 참된 왕으로 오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와 같은 왕이 태어나는 사건이 십팔 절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곧 양아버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요셉으로부터 직접적으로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 경위를 십팔 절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정혼, 약혼했습니다. 곧 어, 결혼을 약속하고 일 년간 서로 순결을 지키며 준비하는 기간을 보내는 그런 시기였죠. 그런데 그때 자기의 정혼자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요셉은 이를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나타나는 의는 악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재단하고 처벌하는 그런 면만 있는 의가 아닙니다. 곧 잘못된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지만 그, 그로 인하여 사람들이 괴로움을 받지 않도록, 오히려 그들을 그 고통에서 구해낼 수 있도록 따스하고 섬세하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포함된 것이 바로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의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요셉의 행동이죠. 그런데 어, 그렇게 가만히 끊고자 했던 요셉은 괴로웠나 봅니다. 그래서 밤새 잠도 잘 자지 못했는데, 그, 그래서 여호와께서 주의 사자, 곧 천사를 요셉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의 말에서 곧 그리스도께서 누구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합니다. 곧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곧 육체를 가진 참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곧 사람의 본성과 고통을 경험하시고 그 죄의 비참함을 스스로 짊어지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그분의 이름이 예수, 곧 구원하실 자라고 합니다. 우리를 위해, 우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낮아지신 분, 죄인의 가문에 입양되어 그들의 죄 가운데서 죽으신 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입양되게 하신 분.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과 직분이 이 천사의 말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최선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십니다. 아니, 우리의 최선은 다른 사람은 다 이 정도밖에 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그거보다 훨씬 더 앞서서, 요셉이 얼마든지 마리아를 수치스럽게 할 수 있었지만 가만히 끊고자 했듯이 우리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최선마저 넘어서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판단을 뒤집고 하나님의 최선이 무엇인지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최선은 곧 그분이 우리의 수치를 짊어지고 울음밖에 터뜨릴 수 없는 아기가 되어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죽으시는 그러한 최선입니다. 그런 최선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변덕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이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서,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체를 가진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저 위에 계시던, 우리 밖에 계시던 하나님이 우리 곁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분이 우리와 하나가 되십니다. 우리와 연합하시죠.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위에, 우리 밖에 거하시던 분이 우리 곁으로 오셨고 이제 우리 안에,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제 우리에겐 참된 출애굽이 일어납니다. 이 죄에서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셔서 온전히 사시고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삼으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살아온 지난 생 그리고 우리의 역사가 부끄러움으로 가득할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에게 숨기고 싶은 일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감추지 않으시고 정면으로 마주하시며 오히려 그 속에서, 그 인간의 죄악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분으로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부끄러움이 있든 어떤 수치와 연약함이 있든 그리스도는 모두 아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그분과 함께 하는 자로서, 그리스도와 한 몸 된 자로서 살아갑니다. 우리의 최선, 우리의 최선 안에 우리 자신을 가두지 않습니다. 그것을 넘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하나님의 최선을 알게 되기까지 우리는 자라가며 순종하며 그와 같이 주님과 교제하며 전진해 가는 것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살아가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또 우리 평생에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그런 수치에 매몰되지 마시고 이만하면 됐지라는 자신의 최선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최선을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늘 더욱더 한 걸음 더 성장하고 전진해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수치와 또 부끄러움 가득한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모든 죄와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셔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의 왕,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닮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도 교회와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서 저희 자신의 지난 과거에 함몰되지 않게 하시고 저희 자신이 스스로 정해놓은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규정, 나의 최선은 여기까지다라는 한계를 넘어 하나님의 최선을 경험해가는, 하나님의 최선을 선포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 있는 이들 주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